안녕하세요, 민준입니다. 오늘은 최강동물원 왕중왕전을 다시 읽어볼게요. 오늘은 모든 동물을 다 읽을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coughs> 1회전. <coughs> 강을 지키는 크고 포악한 입 하마. 곤충계의 중전차 수마트라 왕래쪽 사슴벌레. 하마의 승리. 얼음 세상의 제왕 북극곰. 역사상 가장 거대한 수룡 스피노사우루스. 스피노사우루스의 승리. 곤충계의 천하장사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 대형동물 전문 사냥꾼 스밀로돈. 스밀로돈의 승리. 공룡진화 끝판왕 티라노사우루스. 곤충의 방귀장수 폭탄먼지벌레. 티라노사우루스의 승리. 띠라노 띠띠라노. 티라노 할 때 계속 띠띠라노 할 거야. 대지를 뒤흔드는 거대함 아르헨티노사우루스. 벌떼군단의 대장군 장수말벌. 장수말벌의 승리. 크고 강한 턱 엔드리사쿠스. 뾰족한 지봉의 상체 스테고사우루스. 엔드리사쿠스의 승리. 곤충계의 사신 황제대왕 길앞잡이 사바나의 우뚝 솟은 고춘. 가까이 해줘. 아니, 넘겨. 이거. 황제대왕 길앞잡이의 승리. 매머드의 제왕 황제 매머드. 날카로운 삼지창 트리케라톱스. 거꾸로 보여주지. 황제 매머드의 승리. <coughs> 아르젠타비스 케찰코아틀루스. 아르 케찰코아틀루스 승리. 아르 케찰코아틀루스. 제2장 2회전. 아마존을 지배한 폭군 프로사우루스. 강을 지키는 거대한 힘 하마. 프로사우루스의 승리. 역사상 가장 거대한 수룡 스피노사우루스. 모든 것을 삼키는 뱀 티타노보아. 티타노보아의 승리. 백수의 왕 사자. 백수의 왕 사자랑 대형동물 전문 사냥꾼 스밀로돈. 사자의 승리.
공룡진화의 끝판왕 티라노사우루스, 가장 키가 큰 육상 포유류 파라케라테리움, 띠띠라노 띠띠라노 티라노사우루스의 승리. 두려움을 모르는 숲의 악마 울버린, 벌떼군단의 대장군 장수말벌 울버린의 승리. 크고 강한 턱 엔드리사쿠스, 뾰족한 지붕의 성체, 아니 세상에서 가장 큰 지네 페루비안 자이언트 지네. 페루비안 자이언트 지네. 페루비안 자이언트 지네의 승리. 망치로 휘두르는 갑옷기사 안킬로사우루스, 곤충의 사신 황제대왕 기라프자비 안킬로사우루스의 승리. 황제 매머드, 현생동물 중 최강자 아프리카 코끼리. 다시 할게요. 매머드의 제왕 황제 매머드, 현생동물 중 최강자 아프리카 코끼리. 아프리카 코끼리의 승리. 자, 제3장 준준결승. 아마존을 지배한 폭군 프로사우루스, 모든 건 삼키는 뱀 티타노보아. 티타노보아의 승리. 백수의 왕 사자 대 공룡진화의 끝판왕 티라노사우루스. 띠띠라노 띠띠라노 티라노사우루스의 승리. 두려움을 모르는 숲의 악마 울버린, 벌떼군단의 대장군, 아니 세상에서 가장 큰 지네 페루비안 자이언트 지네. 페루비안 자이언트 지네의 승리. 망치 위에 들어오는 갑옷기사 안킬로사우루스, 현생동물 중 최강자 아프리카 코끼리. 아프리카 코끼리의 승리. 제4장 준결승 결승. 모든 건 삼키는 뱀 티타노보아, 공룡진화 끝판왕 티라노사우루스. 티타노 티타노 티라노사우루스의 승리. 세상에서 가장 큰 지네 페루비안 자이언트 지네. 아니 현생동물 중 최강자 아프리카 코끼리. 아프리카 코끼리의 승리. 결승이에요. 공룡진화의 끝판왕 티라노사우루스, 현생동물 중 최강자 아프리카 코끼리. 티티라노 티티라노. 최강 왕중왕은 띠띠라노 띠띠라노 티라노사우루스. 바이바이.